빨리빨리 가자.
가볼까?
그렇게 할게요. Accept. 다들 정해진 대로 Fire in the hole.
움직여주세요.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가볼까?
하하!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Accept. 얍!
너무 쉽잖아.
Fire in the hole. 그렇게 할게요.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가볼까?
Accept. 다들 정해진 대로 움직여주세요.
너무 쉽잖아.
Fire in the hole. 하하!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적들에게 단죄를.
가볼까?
하하! 그렇게 할게요. Accept. 얍!
가볼까?
그렇게 할게요. Accept.
너무 쉽잖아.
다들 정해진 대로 해주세요. Fire in the hole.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하하!
가볼까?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Accept. 얍!
너무 쉽잖아.
Fire in the hole. 그렇게 할게요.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Accept.
가볼까?
Fire in the hole.
너무 쉽잖아.
하하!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그렇게 할게요. 하하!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Accept. Fire in the hole.
그렇게 할게요.
가볼까?
Accept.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하하!
너무 쉽잖아.
Fire in the hole! 얍! 그렇게 할게요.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가볼까?
Accept. 하하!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너무 쉽잖아.
얍! Fire in the hole! 하하! 그렇게 할게요.
가볼까?
Accept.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너무 쉽잖아.
Fire in the hole!
하하!
폐하의 적들에게 단죄를.
그렇게 할게요. Accept.
가볼까?
얍! Fire in the hole! 하하! 얍! 그렇게 할게요. 하하! 그렇게 할게요. 얍! 하하! 얍!
가볼까?